오늘은 간만에 제 각궁을 어떻게 깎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금 쪽만 조금씩 조금씩 깎아서 썼는데 좀 전체적으로 밸런스도 좀 안 좋고 충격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요. 어, 또 결정적으로는 조금 셉니다, 저한테는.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활을 내고 싶어서 너무 약해져 버리면 점화를 저는 안 시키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생길 것 같고, 점화를 안 시켜도 될 정도의 최소, 최소 파운드가 나오게끔 그 상태에서 제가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당기고 싶어서 뿔을 깎았습니다. 처음에 오금 쪽은 이런 칼이나 가위를 이용해서 뿔을 깎았는데, 그러니까 조금 단점이 이런 부분 있죠. 좀 옆으로 좀 칼집 같은 게 미세하게 나서 결국은 그게 갈라지거나 손상을 일으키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런 칼이나 가위를 쓰지 않고 순수 사포로만 했습니다. 사포. 먼저 거친 사포로 갈아내고요. 그 다음에 점점 가는 사포로, 고운 사포로 가면서 갈았습니다. 일단 줌통을 처음으로 줌통을 드러내고 이 줌통 부분까지도 갈았습니다. 줌통은 최대한 손대지 말라는 말을 들어서 어떤 분은 또 줌통도 같이 깎으라는 말을 하고 줌통을 들, 깎지 말라는 분도 있어서 그냥 적당히 그냥 갈아냈습니다. 방법은 이렇게 옆으로 보면서 두께가 조금 더 두꺼운 부분을 좀 갈아내는 형태로, 어, 저도 뭐 뿔을 갈아내는 데는 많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활을 버릴 각오를, 버릴 각오를 하면서 갈았습니다. 현재까지는 뭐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활을 올려서 또 모양을 보고도 또 추가로 사포로 갈고요. 엄청난 가루와 함께 방이 다 어질러질 정도로 갈아냈습니다. 줌통 손 잡는 위치를 미리 뒤쪽에다가 표시를 해서 제가 줌통을 다시 붙일 때 어디, 어디 같은 위치로 붙일 수 있게끔 기준을 잡아놨습니다. 요 활은 특이하게 이전 각궁과는 다르게 요 부분 하장, 윗장, 각이 이어지는 부분이 조금 더 넓게, 넓은 각으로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.
각 손상은 지난번에 손을 봤을 때 이게 조금씩 삼각형으로 조금씩 조금씩 울, 울었는데 그게 이제 뿔을 좀 깎고 힘을 줘서 당기니까 조금 더 한 두 배, 세 배 이상 튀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공일 본드로 일단 살짝만 코팅하듯이 살짝만 붙여놨습니다. 이후에 지금 뭐 코팅약도 있다는데 저는 일단 가죽, 가죽 신발에 코팅하는 그, 그 코팅제를 한번 입혀가지고 줄을 묶을 생각입니다. 일단 대림 쪽에도 줄 풀고요. 저 목소 근처에도 나일론 줄을 다 풀고 전체적으로 다 갈아냈습니다. 현재로, 현재까지는 좀 이 갈기 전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부러, 부드러워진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줄을 좀 감을까 생각 중입니다. 최초의 형태는 제가 못 찍었지만 이 오금 쪽 위주로 많이 휘는 모양이었는데 이제 조금 오금 위아래로 다 전체적으로 조금 휘게끔 그렇게 갈아냈습니다. 어느 정도 안정성이 나올지는 주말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. 그냥 겁, 겁내지 않고 그냥 사포로 충분히 갈아냈습니다. 윗장 아랫장 균형을 보면서 또 조금 더 갈고요. 한쪽이 너무 꺾이는 형태로 휘지 않게끔 전체적으로 둥글게 휘게끔 오금주위가 그런 쪽으로 좀 신경을 써서 갈아냈습니다. 시위를 걸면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조금 오금 쪽이 좀 전체적으로 휘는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. 삼삼이 쪽도 조금 가늘어지게끔 조금 갈아냈습니다. 이제 불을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. 그냥 윗고자 좀 돌아가면 그거 바로 잡는데 살짝 보일 때가 있고, 그 외에는 뭐 그냥 무릎치기 내지는 허벅지 계량궁 걸듯이 시위를 걸어서 쏘고 있습니다.
이제 그 외에는 뭐 특별히 활에 손을 댄 게 없고요. 뭐 시수 면에서는 뭐 아주 정확도가 좋고 잘 시수도 잘 나고 있어서 크게 불만이 없습니다. 오로지 힘에 좀 버거운 활이라 파운드를 좀 낮추는 효과를 기대하면서 갈아냈습니다. 여름에는 괜찮은데 지금 날씨에는 딱 살살살 좀 더 힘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최대한 만만하게 활을 내고 싶어서 갈았습니다. 또 묶어야 되고 줌통도 다시 붙여야 되고 할 일은 많아졌지만 조금 기대가 됩니다. 어느 정도 편해지고 살, 살의 정확도는 어떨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 이쪽 부분이 조금 더 많이 꺾여 있어서 이쪽과 이쪽을 조금 갈아내서 조금 더 완만한 곡선을 그리게 사포로 가는 겁니다. 이쪽 부분이 조금 세니까 여기, 여기만 상대적으로 약해서 많이 꺾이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갈아서 균형을 맞추는 작업을. 저도 많이 해본 작업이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면서 합니다. 처음에 비해서는 확실히 많이 모양이 좋아졌습니다. 또 정확하게는 좋아졌다고 안, 안 좋아졌다 말할 데이터도 부족합니다. 그냥 좋아지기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잡, 모양을 잡아갑니다. 이쪽 부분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조금 더 고운 사포로 문질러 주면 됩니다.
가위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. 상처가 덜 나고 균일하게 스크래치가 나기 때문에 좀 더 낫지 않을까 희망합니다. 아랫장은 좀 곡선이 조금 손 더 안 대도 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시 줄을 다 감았습니다. 줌통 쪽도 대림 쪽 줄을 감고 줌통도 새로 만들어 붙였습니다. 그대로. 방금 쏴보니까 음, 전체적으로는 잔진동이 조금 더 늘은 느낌이지만 그 턱턱 좀 둔탁한 느낌은 확실히 줄었습니다. 줌통 모양은 조금 더 손봐야 될 것 같고요. 아직 본드가 다 안 말라서 일단 테스트 삼아 쏘아봤는데 두 발 정도 쏘아봤는데 확실히 느낌은 전체적으로는 부드러워졌습니다. 조금 약간 파르르 떨린다라는 느낌은 조금 있는데요. 그 외에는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. 육오에 육오사를 상사 중간 정도, 그러니까 한 일곱 치 정도로 당기니까 파운드를 측정해 보면 한 육십 파운드 정도 나옵니다. 육십에서 육십이까지도 여전히 셉니다. 육오에 육오사를 쏘기에는 좀 센 활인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